나민님. 한 분 더 있는데? 한 분 더 있는데. 네, 가운데 한번 보시고 포즈 취해주세요. 네, 이번에 좌측 한번 보실게요. 좌측이요. Left. 하트. 네, 포즈 취해 주실게요. 자, 다음은 우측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왔어요?
스타일링으로 유행을 선도시킨 모델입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수상자이십니다. 유니밴드 패셔니스타상 김나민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김나민님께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아름다운 아시안 모델 어워즈에서 가장 첫 번째로 수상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어, 있기까지 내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한테 다시 한번 사랑을 전합니다. 이처럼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I want to say a very big thank you for my country Azerbaijan and my Azerbaijani fans for always supporting me and giving me a lot of love. I love you. Teşekkürler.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